바로 이 핵심 사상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신체의 3등분으로서 머리에는 금관을, 허리에는 허리띠를, 발에는 금동신발, 요것을 이제 장식했는데, 곧 머리 금관은, 머리는 하늘의 격을 천격, 허리, 우선 허리보다도 머리는 천격을, 발에는 발이 땅을 디디고 있으니까 지격을, 그 다음에 허리는 천격과 지격을 지닌 왕으로서의 인격을, 그래서 여기에 천격, 지격, 인격, 천지인 삼지의 격을 지닌 존재가 왕이다 하는 것을 금관과 금제 허리띠와 금동 신발을 착용함으로써 위세를 드러낸 것이 아니냐, 그렇게 저는 해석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신라 사상이라는 것은 그 왕의 의례 복식에서 나타나는데 금관으로서 하늘의 격을 나타내고, 그 다음에 금동 신발로서 땅의 격을 나타내고, 그 다음에 허리에서 그 천격과 직격을 지닌 왕 인격을 나타내고, 천지인 삼격을 이상적인 그 사상으로서 표징한 것이 신라 사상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신라 금제 허리띠를 볼 때 부분만 지금 확실히 했습니다만, 이와 같이 이런 게 솔개형이다. 그런데 신라 환두대도도 환두라는 것은 이것이 둥그러니까 환두라고 한 것이고, 이것은 약간 각이 져 있습니다만, 이 안에 이런 것을 기존 학설에서는 이것을 전부 다 삼지엽, 삼엽이라고 했습니다. 일본식 고고 용어를 그대로 따와서. 그런데 이것은 이런 칼의 환두 안에 조형이 삼엽이라면 왜 삼엽이다라고 해석을 못하는 그런 의미, 무의미한 조형을 여기다 하지는 않았을 거거든요. 이것은 솔개다, 이 말이에요. 솔개, 신조, 태양조, 신권을 상징하고 왕권을 상징하는 태양조, 이 솔개다, 이 말이에요.
환두대도의 칼에도 하고 이 금관에도 조익형으로서 솔개의 날개를 하고, 그 다음에 허리띠에도 이와 같은 솔개의 조형을 상하 아래위 바라보면서 조응을 하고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예. 이거 얼마나 뛰어난 조형 기법입니까? 예. 그리고 이 솔개를 갖다 이와 같이 아주 간동그려지게 조형화했다는 것. 이게 신라인들의 공예 상징 기법입니다. 우리가 옛날 사람이라고 해서 꼭 뭐 있는 그대로 사실적인 것으로 표현한 것이 아니고 매우 극단적으로 추상화시키고 간동그려지게 했어요. 이런 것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네. 요 작은 공간 안에 어떤 상징적인 의미를 조형물을 표징할까? 이거 옛날 사람들이 깊이 생각해서 우두머리, 수리의 존재이니까 신조, 수리의 조형물을 그 안에 표징하자, 이거거든요. 이 의미를 해석을 안 하고 자꾸 삼엽이라고 하니까 그거 빨리 고쳐야 되는데 답답하죠. 자, 그런데 아까 5, 6세기 신라 금관 양식, 금제 과대의 양식과 좀 더 원시적인 한 5, 600년 뒤에 나온 것이면서도 더 그 조형은 원시적으로 보이는 요나라, 거란족이 세운 요나라 진국 공주의 묘에서 나온 요대를 봤었죠. 요거 말이죠. 요거 진국 공주의 것인데 요나라라는 것은 이때의 신라보다도 한 5, 600년 뒤의 시대란 말이에요. 이때는 포대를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고대 유물에는 그 유물이 말하는 게 있어요. 유물이 말하는 것, 유물의 발언, 그것이 매우 중요한데, 문자로만 기록해 놓은 것에 익숙한 그 문헌사학 쪽에서는 유물의 발언에 대해서 해석을 하면 그것이 뭐 자의적이다, 그런 건지 어떻게 아느냐, 뭐 이런 식으로 따지는데, 그 문자 기록 이전의 유물이 발언하는 것에 대해서 깊이 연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문자 기록하기 이전에 유물은 남아 있는데 그거는 유무, 그 문헌적인 어떤 설명이 없다고 해서 그 유물이 표징하는 어떤 의미를 우리가 해석 못 하겠습니까? 그걸로 우리가 해석해내는 것이 연구자들의 도리이죠. 연구 목적이고, 그것이 고작 몇 센치고 뭐처럼 생겼다라고만 설명해서야 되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것이 가진 의부하는 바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그것이 해석 고고학이에요. 예. 그래서 고대 유물에는 거기에 내장된 정보가 있습니다. 그 정보를 캐내야 된다 이거예요. 그 정보는 뭐냐? 그 조형 원리는 뭐냐? 왜 그렇게 만들었느냐? 그렇게 만든 이유가 뭐냐? 왜? 그걸 설명해 보자 이거예요. 물론 어렵지만 유추하기라도 상상하기라도 일단은 한번 제시해 보자 이거예요. 그 조형에는 어떤 생각을 표현하려고 그렇게 만들었느냐? 또 그것이 상징 의미는, 이건 뭐 세 개가 비슷한 내용입니다만 상징 의미는 뭐냐? 이런 것을 알자 이거죠. 여기에서 보면은 이 과판이 요게 이제 솔개형인데, 요 과판이 여기가 사이가 벌어짐으로써 위에 있는 솔개 조형을 솔개형으로 잘못 읽고, 요 딱 붙으면은 이것이 아래 것과 같은 솔개 양식임을 알 수 있는데, 이렇게 벌어지니까 위에 거는 솔개 조형으로 잘 못 읽는 거죠. 서봉총 26년에 발견된, 요거는 73년에 발견된 황남대총 북분 여성분인, 여기에 보면은 앞에 서봉총보다는 복잡하지 않은 비교적 단순화된 솔개형이 아래 위로 딱 조응이 된 것이 쫙 아주 분명하게 나타나 있죠. 여기에 금제 곡옥이 두 개가 있고, 여기에 곡옥이 있고, 금어가 있고, 그 다음에 금제 도자가 있고. 근데 이 솔개 형태를 금관총 조그마한 그 칼이 나왔어요. 도자, 손칼이 나온 거기에 안에 이 형태, 이것을 기존 학계에서는 삼엽이라고 한다 그랬죠. 그리고 삼엽이 아니고 이건 솔개다. 요 형태와 요 형태가 같다. 그래서 이건 다 솔개다. 왜 솔개를 했느냐?
그 신권인 신조, 태양조인 그 신분, 이 과대란 것은 권위와 신분과 지위를 나타낸 것이 이 과대고 금관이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신분이 수리, 우두머리, 왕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솔개를 조형을 한 거죠. 근데 북분에는 같은 황남대총이라도 북분에는 앞에 거와 같이 화려한 게 나왔는데 남분에는 이것이 덜 금제 허리띠는 허리띠인데 덜 화려한 게 나왔어요. 그리고 요 금제 곡옥이 아니라 그냥 곡옥이 3개 이렇게 있고 금원은 있습니다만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국보 제190호인 천마총 금제가대를 봅시다. 천마총 금제가대도 보면은 서봉총이나 금관총처럼 이 과대가 여기가 좀 복잡하지 않고 비교적 단순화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이런 것을 보면은 연대가 요건 더 앞서고 요건 좀 뒤의 것이고 이런 조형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달린 것들도 좀 간단하고, 이건 간단한데 얘는 좀 복잡하고, 여기 금어가 있고, 요것이 뭐냐? 요것이 옛날에 뭐 향낭, 그 향주머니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런 것이고, 그걸 황주머니로 봐야 될런지 부싯돌로 봐야 될런지 좀 분간이 어려운데, 부싯돌로 보려면 왜 여기에 금줄로 이렇게 쌌느냐, 이런 의미가 의문이 있어요. 자, 이 조형 원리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아래 위에 것은 두 개의 과판을 붙여 가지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 가운데가 벌어지면은 요 조형 원리로 잘 눈에 쏙 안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하나의 과판으로 된 것과 두 개 붙여 가지고 과판된 이 위에 것을 색칠을 해 봤어요. 색칠을 해 보니까 분명히 이것이 두 개가 상하 솔개가 아래 위에서 조응이 되는 이런 원리를 가지고 있거든요. 요거는 아주 분명합니다만. 그 다음에 밑에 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오려낸 부분인 요것을 중심으로 보지 마시고 오려내고 남은 양출된 이것으로 보지 마시고 이 공간을 봅시다. 이 공간, 이 공간.
이 공간만으로 보면은 이것을 뒤집으면은 솔개와 같은 모양이 안 되겠느냐 하는 것이 저희 생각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나타낸 이 솔개는 하늘의 기운, 천정, 천정의 상징물인 신조고, 여기에 플러스 물고기는 땅의 상징물이다. 그래서 천정과 지령의 상징을 의부한 조형으로서 이 과대를 만들었다. 이 솔개의 조형을 보면은 먼저 그 중국 여항 반산이라는 지구에 그 묘장구가 있어요. 그 4, 5천 년 전에 그 묘장 무덤, 그 공동묘지와 같은 무덤군이 있다고요. 거기에 이런 옥조들이 나왔는데 이 옥조들의 조형을 보세요. 이게 바로, 바로 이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러한 조형의 후신이 이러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대 사람들이 생각한 솔개의 조형을 어떻게 했느냐. 옛날 사람이라고 뭐 IQ가 떨어지거나 이런 게 아닙니다. IQ는 뭐 비슷했어요. 다. 옛날 사람도 덜 발달했으니까, 문명이 덜 발달했으니까 많은 걸 접촉하지 못해서 그렇지, 만든 조형은 보면 뭐 오늘날도 못 따라갈 조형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징, 솔개의 상징 의미를 한번 봅시다. 얼마나 아름답고 조형적으로 완벽한 대비를 했느냐 이거죠. 그 다음에 신라 금제과대는 총 6개가 나왔는데, 금으로 만든 허리띠 금제과대 총 6개가 나왔는데 그중 5개의 금물고기가 있어요. 금어가. 다만 금령총에는 금물고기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또 뭘까? 이것도 궁금한데, 금령총은 금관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아주 소화형이라 그러죠. 소화형. 금관도 좀 테두리가 작고, 그래서 거기에 과대를 넣긴 넣었는데 그 물고기는 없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물고기 금어가 있는 5개를 보면은 황남대총 북분에 있고 황남대총 남분에도 있고, 그 다음 서봉총, 금관총, 천마총 이렇게 5개 있거든요. 천마총에 있는 거 이거, 그 다음에 금관총에 있는 거 이거, 서봉총, 황남대총 남분, 황남대총 북분, 여기 또 향낭들, 향낭이라고 해야 되겠는데 향낭들이 있고, 여기에 곡옥들이 또 있고. 그런데 여기에서 보시면은 황남대총 북분의 조형, 그 다음에 남분의 조형, 그 다음에 천마총의 조형은 좀 단순한데, 금관총 것과 서봉총은 뭔가 좀 더 복잡한 것 같잖아요, 이 부분들이. 그런데 서봉총은 좀 덜합니다만 금관총은 더 복잡해요. 그래서 금관총은 좀 후대 것이다, 이런 짐작을 합니다. 오늘은 신라 머리에는 금관, 허리띠에는 직격의 인격의 상징물인 금제 허리띠, 금제 허리띠에 상징된, 표징된 여러 가지 그 상징물에 대한 해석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